싸진다. 백, 백 퍼센트 안 싸진다. <laughs>
쏴서! <laughs>
와, 대박!
저 앞에 오토바이 있다. 제일 끝에. 파이야, 니 밑에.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오케이.
어. 나 데리러 와줘.
음. 음. 먼저 가 있을게요. 빨리 오세요.
어디가 뭐해?
아, 존나 아파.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아, 네, 삼, 사 번은 지금 랭커드라서 대화가 불가능함. 네, 오늘 아파서 캠 껐어요.
아프면 좀 쉬어. 쉬면서 좀 방송해. 쉬면서. 어?
아니야, 돈 벌어야지. 병원비는 벌어야 될 거 아니야.
어, 좋은 연상이야.
아, 근데 물론 아픈 거보다 지금 안 씻었어요, 여러분.
여기 많이 뜬대. 여기 찾아, 여기 찾아봐.
여기에 나온다고?
Flare gun 막 여기 많이 나온대.
아, 아, 내려, 내려, 내려. 오케이.
밀바 쪽에 마시멜로. 아, 근데 그걸 타고 가면 나는
근데 진짜 없긴 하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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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야 있다.
있어?
음.
와, 있어?
있다 있다.
대박.
Flare flare flare. 집 어떻게 써? 어떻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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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나, 나도 벌써, 나도 벌써. 아니, 우리 총알 먹고, 총알 먹고. 우리 총 먹어야 돼. 아, 우리 총 먹어야 된다니까.
여기 있어 있어. 아니 멀리서 나봐.
오, 대박.
멀리서 쏘면 되잖아. 멀리서 존나 멀리서.
알았어, 알았어. 아니, 총을
씨발 요런 데 쏘자. 요런 데서 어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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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노란팽이 쏘자.
<laughs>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응.
아, 존나 웃기네.
노란팽이 쏘자. 노란팽이. 노란팽이 쏘면 되지.
있잖아, 우 장난치냐 천에.
그냥. 아, 아,
여기 콜 여기.
여기서, 여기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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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예, 막기 쉽네. 얘 막기 쉬워.
어, 오케이, 오케이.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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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쏴.
Flare gun 몇 번이야? 삼 번.
안 싸진다. 백, 백 퍼센트 안 싸진다. <laughs>
쏴서! <laughs>
와, 대박! 와, 개 지린다. 소리 봐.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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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약간 진짜.
야, 애들 몰려올 거야. 파이야, 빨리 파밍해.
어, 알았어, 알았어. 뭘, 뭘 몰려와. 여기까지 오는 새끼들이 어딨어.
어, 나, 나, 나.
어디 여기, 여기까지 오는 정신 나간 새끼들이 어디 있어. 아, 총이 없냐, 왜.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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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나!
이큐이더블유 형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몇 개 감사합니다. 몇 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쌌다, 쌌다, 쌌다.
아, 존나 많다.
역신당.
하나씩 보고 보고 하나씩 먹자. 하나씩 양보해서.
어, 아, 진짜 하나씩, 진짜 하나씩.
아, 하나씩 진짜로.
말했다, 진짜.
아, 진짜로.
아, 진짜. 두 개 다 처먹으면 나 진짜.
아, 진짜로.
아, 진짜 팀킬할 거야, 진짜로.
어. 아니 그,
어.
아 진짜 여기까지 오면 도라이 새끼다 진짜.
말했다, 진짜. 하나씩만 먹자, 진짜. 사이좋게.
하나씩만 하나씩만.
어? 어, 우리 팀이잖아, 오빠.
어, 하나씩만.
어?
어, 하나씩만 해.
하나씩만. 알겠지?
어.
알겠지?
아, 당연하지. 아, 뭐야 미친 정신 나간 가시나야. 뭐야 뭐 정신 나갔나? 너 미션이지?
아, 아, 오빠 지금 두 개, 두 개 다 처먹을 것 같다고.
아니라고. 아니야, 나 양보한다고. 왜 나를 안 믿어?
아, 진짜지? 아, 오케이, 알겠어.
나봐 나봐.
아!
응. 에미, 에미사 먹었어 나.
진짜, 지랄해.
에미사.
어?
에미사 먹었어. 에미사.
아! 총알, 총알, 총알 달라고. 아, 뭐야.
일로 일로.
아, 삼도!
총알 총알 줄게.
아,
총알 줄게. 아, 그, 자, 아, 아, 그거 줘, 그거 줘. 칠탄 줘. 칠탄 줘.
뭘. 없어, 없어, 없어.
칠탄.
가다, 가다, 가다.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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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칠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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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얘들.
칠탄.
애들 왔어, 애들 왔다니까. 빨리 와, 일로, 일로, 일로.
칠탄! 정신 나간 가시나야.
아, 일로 오라. <laughs> 아, 빨리. 어, 여러분들 아직 위치가 정확하지가 않아서.
위드인몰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위들 백 개 감사합니다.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오, 쏜다. 있다, 있다.
정면에 왼쪽, 왼쪽에.
어, 확인, 확인. 어, 봤어, 봤어. 네, 카고, 카고. 오빠 왜 여기, 여기, 여기다가. 카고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기절, 기절.
나이스. 한 명이야? 두 명이지.
바위 뒤에 기절인데 나머지 모르겠어.
아, 오케이.
그 왼쪽 바위, 그 왼쪽 바위 기절이야. 또 쐈다.
응, 알아, 알아.
가깝다 이거. 바로 뒤에 두, 두 발 쐈어.
쏜다. 오케이.
뭐야?
와, 미친 거 아니야?
그 에이알 있어? 나 에이알만 있으면 되는데.
오빠 있... 에이알. 잠깐만, 이 새끼 다 버려놔가지고. 카구랑, 어, 에이케이 있어, 에이케이.
어, 나 이렇게 먹을게 내가.
빨리 와. 오빠 다 불타는데, 오빠? 저거 레드 존 맞았나 본데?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가야 돼. 그래도 가야 돼.
아, 아, 오케이, 가자. 근데 이미 끝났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애들 싸우고 있을 거야 지금.
그래. 어이구. 가자! 커피 먹었어요.
여기 있네.
어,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차 뒤에도 있고. 싸우는 중이다, 쟤네.
어, 여기, 여기 세운다 그냥. 집 쪽에 세울까 그냥? 집? 아, 언덕에 세우자.
어, 지금 여기서 그냥 세웠어, 오빠.
언덕. 언덕, 언덕. 여기 언덕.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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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기절.
어우, 뭐 쟤네.
또 기절. 그리고 뒤에 뒤에
어, 뒤에 한 명 더 있다. 조심해.
뛴다 뒤에.
이거 바위 타고 오거든?
한 발 뒤에 한 발 맞췄어.
어.
얘네 개한고다 얘네. 전부 다 보급, 보급총이야. W 능선 뒤에 있어. 그거 다 죽었을걸? W 뒤에 능선.
아, 차 뒤에 죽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얘 내려왔어. 야, 내려왔거든? 쟤 내려와서 바위 뒤에 있다.
야, 술, 술탄 니가 깐 거야?
이백팔십 바위.
오른쪽?
어, 내가 깐 거야. 내가, 내가 깐 거야. 내가 깐 거야. 주황빛 바위 뒤에. 근데 이거 그렇게 아픈 자기장 아니라서 천천히 돼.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보인다.
어.
아!
어. 뭐해? 괜찮아?
아니야, 있어, 있어.
잠 조심해봐. 나도 갈게.
아, 잘한다, 얘 잘한다. 기자, 기자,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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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
어, 나이스, 나이스.
파밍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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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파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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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좆됐다, 두 번째 기자. 아, 뭐야, 수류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이거 움직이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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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달지 않아?
어. 아, 뒤지겠는데, 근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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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이거 피다, 피다는 거 봐.
제발. 제발. 아, 그, 그나마 다행이다.
살았다, 살았다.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다, 살았다.
아, 진짜. 씨.
여기 시체 봐봐. 여기 다, 다 보급이야. 여기 시체 봐봐.
어.
다 보급이야. 다 우리 거야. 다 우리 거.
<laughs> 자, 삼두.
아니, 좀 나눠주지, 좀 나눠주지?
와, 대박.
아니, 좀, 아니, 좀 나눠.
대박. 졸라 맛있어. 와, 미친.
아니, 파이야, 좀.
대박.
파이야?
지려버렸다. 와, 대박. 아, 조용히 해.
파이야?
지금 먹고 있잖아, 지금. 에미사, 에미사.
에미사 나 있어.
에미사 있어? 오케이. 가자. 구상도 먹어, 오빠.
어.
음, 가자.
에미사 안 먹어?
나 먹었어. 음. 아, 저 어그 안 먹을게요.
어우, 어딨어? 어우, 왜 안 먹어?
어그? 몰라, 어그. 난 안 먹을래. 나 저, 아, 아까 그거 너무.
액티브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위에 삼 가방 있잖아.
가자.
정신이 없어. 너무 많으니까.
응, 그러니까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
아, 이 새끼들 템 다 떨구고 죽었네. <laughs> 오빠 빨리 가야겠다, 우리.
어.
아픈데?
가자, 가자.
얘네랑 다른 팀인 것 같아. 여기 위에도 있어. 위에 있거든? 여기 위에, 바로 위에?
어. 나 오른쪽 깎는 중. 걔네가 올라간 거야, 걔네가. 나, 나 들켰다.
아, 그래?
아, 근데 서클 때문에 들어와야 되는데. 하나 눕혀줄게.
세 명이다, 세 명. 세 명.
아, 샷발 싫어. 나이스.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수류탄 조심해.
어.
가, 가, 가. 나이스.
다킬, 다킬, 다킬. 가자, 가자.
나이스!
저기 존나 멀리에도 애들 있거든?
야, 파야, 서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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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클.
오케이, 오케이.
뭐라 한다, 저 새끼들. 좆됐다. 파야, 좆됐다.
<laughs>
세 마리, 세 마리, 저기 세 마리.
어디, 어디? 아, 저기 말고 근데 뒤에도 있던데?
저기, 육십, 육십, 칠십오. 뛰잖아, 뛰잖아, 뛰잖아.
어, 알아, 알아, 보여. 어? 어, 보여, 보여, 보여.
저 잡아야 돼.
응, 알았어, 알았어.
하나 이자.
저기 오빠 치코리타 한 명 있다. 어, 뛴다, 저 새끼. 안 돼, 안 돼.
하나 기절이고 살리고 있다. 밑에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물, 아, 어머. 물도 안 돼요? 아니, 물은 괜찮잖아요. 음식. 아닌가? 예, 알겠어, 알겠어. 아, 물, 물도 먹으면 안 되나, 이거.
아, 씨발, 어디야?
뭔가 없네. 왜 막고 있어, 지금?
아, 저 위에. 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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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각, 양각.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양각인데, 이러면?
아, 우리 언덕 뒤, 언덕을 넘어가야겠는데.
아웃 서클 타는 중. 뒤잡아야겠다, 쟤네. 그 위에 있어, 오른쪽 위에 조심해.
음, 알겠어, 알겠어. 그래도 들어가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그 버기 지나간다. 버기 집 쪽에.
어.
아, 큰일 났네. 어딜 먹어야 되냐? 내 앞에 세 명. 내 앞에 세 명. 안 쏠게 일단.
어.
뒤잡아야 된다 얘네. 나이스.
바위에 한 명 기절.
그 클 했고 버기 쪽 한 마리 더.
어. 거기.
가까. 그리고 그거 어디냐?
오케이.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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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내 정면 집 내려온다.
어, 한 명 보여.
쟤네. 내 앞에 둘. 세 명. 삼 대 이다 이거. 파야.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나 한 명 보여. 기절시키고, 잠깐만.
하나 이제.
와, 씨. 어, 나이스.
둘 기절. 라스트. 보급티. 라스트 보급티.
아, 나, 어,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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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오케이, 라스트야.
아, 나 왜 이러냐. 어, 한 대. 에미사 한 대. 어, 두 대. 개딸피, 개, 개피예요. 진짜 개피.
Adiós.
완전 피 일 남았다.
Last, last. 제, 제가 라스트.
야.
나와야 돼, 어차피.
기절 상황이야.
어, 기절컷. 나이다!
나이스.
나이다! 나이다! 나이다!
나이다, 나이다.
어, 위험했다. 와.
어우.
아, 개재밌는데, flare gun?
졸라 재밌다, 진짜.